손님은 과연
뭐요? 그냥 찍으면 돼요?
뭐야? 안녕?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뭐야, 구구콘이라고 색깔 맞아요?
오늘 구구콘 룩이야.
근데 나 구구콘이라 해서 나 구 입고 왔어.
오! 좀 센스 있는데? 저는 먹고 싶으면은 미션이 있어요.
네. 그냥 주는 거 아니에요?
그냥 주는 게 없어요. 여기서 하트 쉐이크 한번 추셔야 돼요.
그래요? 진짜 미션이 있는 거예요?
근데 진짜 있어요. 다 구콘 들고. 맞다, 까먹고 있어.
아니, 제가 시간 내서 와줬는데 춤까지 추고 받아 먹어야 되는 거예요?
그런 거죠.
진짜 이런 동생이 어딨냐.
맞죠? 좋아 좋아, 합격 합격 합격. 먹어.
감사합니다.
와줘서 고마워 성민아. 너 없었으면 나 진짜 외로웠을 거야.